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예, 우리는 살아가면서 물음을 가지는 것, 궁금해하는 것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이 참 궁금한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혈액형, 별자리, 점, 사주 같은 것으로 성격을 추측하거나 자기 앞날을 예측하고 싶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결과에 대해서 전폭적인 신뢰를 갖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하는 현대사회에서 인간의 성격을 몇 가지로만 규정짓고 구별하면 오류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심리학에서 사용하는 엠비티아이나 에니어그램 같은 성격 유형 검사도 조심스럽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 검사들은 사람의 성향과 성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긴 합니다. 하지만 나의 현재 모습의 일부분만 알 수 있을 뿐 아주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는 어렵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참으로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가끔은 상식적으로 믿기 어려운 움직임을 보일 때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만큼 변수가 많은 것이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해서 쉽게 단정을 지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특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쉽게 단정 짓는 일은 참으로 해서는 안 될 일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기 자신을 온전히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애를 쓴다고 해도 자기 자신을 온전히 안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인간의 마음이 역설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길 원하면서 또 조소받길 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신을 조소하는 사람들을 싫어하기도 하고 또 끌리기도 하는 그런 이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 안에는 성인과 악인이 공존한다고도 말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믿기 어려운 마음의 움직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진정한 나를 찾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긴 여행을 떠나는 것과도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지 세계로 걸어들어가는 것이죠. 누구보다도 가늠하기 힘든 것이 나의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의 흐름은 당연히 차분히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찾아가다 보면 비로소 나라는 사람이 어렴풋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치 동굴 탐험을 하면서 동굴 끝이 보이듯이 그렇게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여정 안에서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것들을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나의 이중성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이중적인 면모를 발견하게 돼도 지나치게 자책하지 말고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둘 필요가 있습니다. 즉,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부정적으로 규정짓지 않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렇게 길을 가다 보면 결국은 나를 올가맸던 속박으로부터 천천히 벗어나게 됩니다. 한번 내 마음 안에 이중적인 면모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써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이 내게 한 말 중 오래도록 잊혀지지 않는 것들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것들은 다 내 안에 있는 것들이고 그런 것들을 회피하지 않고 바로 봤을 때 내가 나를 이해하는데 작은 실마리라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